아멘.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이 시간 하나님 말씀을 전하고자 합니다. 주님, 저를 사용하셔서 말씀하여 주시고 또한 듣는 우리들에게도 들을 수 있는 귀를 열어주시고 하나님 말씀을 이해할 수 있는 지혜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나님의 은혜가 충만한 하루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시편 백이 편 말씀에는 제목이 하나 달려 있습니다. 고난당한 자가 마음이 상하여 그의 근심을 여호와 앞에 토로하는 기도라는 제목이 달려 있습니다. 이 세상에서 근심을 당한 사람이 마음이 상하여 하나님 앞에 나와서 기도하고 있다라는 제목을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이 사람의 마음이 얼마나 아팠는지, 어, 상처가 얼마나 컸는지를 이 앞절, 오늘 본문 앞절에서 살펴볼 수 있는데, 내 날이 넌, 연기같이 소멸하였고 내 뼈가 숯같이 탔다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음식 먹기도 잊었고 내 마음이 풀처럼 시들어 버렸고, 그리고 오늘 본문처럼 내 탄식 소리로 인해서 내 살과 뼈가 붙었다라고 이렇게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사람이 어떤 고난을 당하였는지, 어, 이런 고난이 성경에 나오는 일인지는 정확히 알 수 없습니다. 하지만 이 사람의 고난이 굉장히 심했음을 알 수 있고, 어, 이 고난이 심히 커서 이 사람의 마음이 상하였고, 그 상한 마음을 표현하는 것이 어, 감히 제가 지금까지 경험해보지 못했을 만큼 어, 굉장히 힘들고 어렵고 어, 도저히 감당할 수 없을 그런 고난입니다 라고 하나님 앞에 나와서 기도하고 있습니다. 어느 정도의 아픔이 있어야, 어느 정도의 상처가 있어야 이런 고, 이런 고백을 해야 할 수 있을지 저는 상상을, 상상이 가지 않습니다. 어, 배우자를 잃어버리는, 배우자와 사별하는 고통이 가장 큰 그런 스트레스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어, 배우자와 사별하거나 아니면 자녀가 사고로 떠나거나 하는 고통이면 이런 고백을 할 수 있을까요? 어, 그만큼 굉장히 힘들고 어려운 시간을 보내고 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후, 이후에 살펴보면 내 원수들이 나를 비방하고 내게 대항하여서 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이것이 나의 개인적인 어떤 문제, 나를 어, 개인적으로 괴롭히는 이런 일들보다 이후에 나타나는 걸 보면 시온을 다시 세우시고 예루살렘을 다시 영화롭게 한다라는 이런 것을 볼 때 내 개인적인 어떤 고통을 토로하기보다 어, 어떤 지도자가 어, 아니면 이 나라를 위해 지도하, 어, 기도하는 자가 어, 대적들이 이 나라를 괴롭히고 내 적들이 나를 괴롭히고 있는 이것을 보면서 이렇게 괴로운 마음을 토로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런 어, 고통 가운데서 하나님 앞에 나왔음을 우리가 봐야 할 것입니다. 어떤 일일지 우리는 정확하게 알지는 못하지만 고난이 있을 때, 우리 마음에 상함이 있을 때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와야 함을 알고 있습니다. 어, 홀로 나의 고난을 이겨낼 수 없을 때, 나의 상처를 내 스스로 낫게 할 수 없을 때 우리가 해야 할 것은 하나님 앞에 나와서 내 마음을 하나님 앞에 내어놓는 일입니다. 나의 근심을 이야기하며 나의 상한 마음을 내어놓고 나의 모든 상황을 하나님 앞에 드러내며 하나님께서 도와주시기를 소망하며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주시는 위로와 평안을 얻을 수 있을 것입니다. 여호와께서 이 갇힌 자의 탄식을 들으시고 죽으시, 죽이기로 정한 자를 해방하고 여호와의 이름을 여호와의 이름과 영광을 예루살렘에 선포하시겠다, 선포하실 것입니다 라고 이렇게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고난을 받아 마음이 상하고 뼈와 살이 붙어버렸다 라고 고백하는 자의 기도를 들어주신다라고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기도하는 자의 목소리를 외면하는 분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자기 백성의 기도에 귀를 기울이시는 분이고요. 그들의 탄식 소리에 반응하며 그들의 아픔에 반응하는 분이십니다. 우리가 힘들 때, 아플 때, 위로가 필요할 때, 도저히 일어날 수가 없을 것 같을 때 어떻게 하겠습니까? 우리의 주인 되신 여호와 앞에 나와 기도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위로를 바라며 하나님 앞에 나와야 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우리가 하나님 앞에 위로를 얻는 길이며 하나님께 주시는, 하나님께서 주시는 평안을 경험하는 일이 될 것입니다. 이 세상 사람들은 이런 고통과 아픔이 있을 때 하나님을 찾지 못합니다. 그들은 하나님을 믿는 자들이 아니고 하나님의 백성도 아니기 때문입니다. 때문에 그들은 위로를 경험할 데가 없어서 어, 세상의 방법으로 세상의 어떤 것을 찾아 어, 내 이 고통을 좀 잊으려 하고 이 내 상처를 좀 덮으려 하고 내가 어디서 조금 위로와 평안을 얻고자 합니다. 그 방법이 어떤 방법이 될지는 모르겠지만 각자 개인마다 하나님 이외에 다른 것을 찾으려 한다라는 것이죠. 하지만 이 세상의 방법은 사람을 위로하지 못합니다. 고통받고 상처받은 사람을 위로하고 다시 일으켜 세우지 못한다라는 것입니다. 오히려 상처받은 사람을 더욱, 더욱 낙심시키고 다시 일어나지 못하도록 만들어 버리는 일이 허다한 것입니다.
사랑하는 우리 성도님들, 고난과 탄식 가운데 하나님께 돌아오시기를 소망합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올 때 우리가 하나님 백성으로 살아갈 수 있는 것이고, 우리가 힘들고 어렵고 그런 고난 가운데 하나님 앞에 나아올 때 진정으로 내가 하나님의 자녀임을, 하나님의 백성임을 경험할 수 있을 것입니다. 우리를 우리의 탄식 소리를 들으시고 우리를 위로하시는 하나님 앞에 나와서 나의 근심을 털어놓으면 하나님께서 주시는 위로와 하나님께서 주시는 사랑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그것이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서 얻는 이득입니다. 우리는 여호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아들, 딸들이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아버지는 자녀들의 신음소리를 외면하는 분이 아니라는 것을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세상이 줄 수 없는 평안을 우리에게 허락해 주시는 분이라는 것을 믿습니다. 우리 아버지는 우리를 고통 가운데서 다시 일으켜 주시는 분이고요. 우리에게 새 힘을 허락하여 주시는 분이라는 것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가고 하나님을 의지할 때 우리가 깊은 상처에서, 깊은 고통에서 다시 일어나 새 힘을 얻어서 우리가 이 세상 가운데로 다시 나아갈 수 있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려움 가운데, 고통 가운데 하나님의 위로를 경험하며 하나님 앞에 나아가며 하나님이 주시는 새 힘을 얻어 세상 가운데 나갈 수 있는 우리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오늘 하루 주님께서 주시는 위로와 평안이 우리 모든 성도님들에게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